마음속 답답함이 있지만 그래도 나중에 빛을 보는 형국이고요. 사계절 중에서 여름에는 직장 동료나 선후배들과 사이좋게 잘 지내는 게 좋아요. 특히 무더위 한여름에는 고민이나 갈등이 심해질 수 있으니 그때 고비를 잘 넘기시는 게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경기도 광주 정명환 법사입니다. 오늘은 2023년 계묘년 신년운세 해당 띠에 속하는 내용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계묘년은 검은 토끼 해를 뜻하지요. 사주 오행의 관점으로 보면 꽃들이 피어나는 들판에 따뜻한 봄비가 내려서 아름다운 꽃들이 피어나는 형국을 말합니다. 그래서 계묘년은 꽃이 피어나고 잎이 무성해지는 형상이죠. 생각하고 계획했던 일이 시작이 되고 현실이 되는 연도가 될 수 있어요. 그러면 해당 띠와 나이에 대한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다만 띠와 나이별 운세는 전반적인 기운의 흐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개인마다 가지고 있는 기운이 다르기 때문에 다 똑같을 수는 없습니다. 해당 띠와 나이에 속하는 대략적인 기운의 흐름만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2023년 계묘년의 말띠는 주변 사람들한테 잘해야 돼요. 본인이 조금 희생하더라도 주변을 잘 챙긴다면 좋은 행운이 따르는 해예요. 주변 사람 관리를 잘 하다 보면 기운도 찾아오고 지금보다 더 발달적인 상황이 주어질 수 있어요. 그리고 매사에 신중을 기하세요. 올바른 안목을 가지고 좋은 결정을 내린다면 좋은 기운이 따르는 해입니다. 다음으로 말띠 나이별 운세 말씀드릴게요. 22세 임오생은 마음에 약간의 갈등이 찾아올 수 있어요. 갈등으로 인한 변화와 변동수가 생길 수도 있는 해예요. 공부하는 학생이라면 학업에 대한 고민이 생길 수 있고 학과 변동이나 학업에 변화가 생길 수 있는 해가 될 수 있어요. 그리고 일찍이 직장 생활을 하거나 창업을 하는 친구들도 마찬가지로 변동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계묘년에는 본인 스스로가 마음의 중심을 잘 잡아서 잘 판단하는 게 중요해요. 그리고 무슨 일을 하든지 간에 끝맺음을 잘 하세요. 그러면 답답한 건 쉽게 해결될 수 있습니다. 또 계묘년에 주의해야 될 게 있어요. 말이나 속임수에 항상 조심하세요. 34세 경오생은 본인 안에 있는 잠재력을 깨워서 성장해야 되는 해예요. 본인이 어떻게 행동을 하고 어떤 노력을 하느냐에 따라서 높고 낮음이 분명하게 판가름될 수 있어요. 그리고 계묘년에는 문서의 행운도 따르는 기운입니다. 하지만 이별의 기운도 있어요. 마음속 답답함이 있지만 그래도 나중에 빛을 보는 형국이고요. 사계절 중에서 여름에는 직장 동료나 선후배들과 사이좋게 잘 지내는 게 좋아요. 특히 무더위 한여름에는 고민이나 갈등이 심해질 수 있으니 그때 고비를 잘 넘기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 하반기에는 좋은 소식과 결과를 들을 수 있는 해입니다. 46세 무오생은 상황 판단을 분명하게 해야 되는 해예요. 본인 선택이 가장 중요하고 결정을 신중히 내려야 돼요. 갑작스럽게 변화, 변동, 이동을 한다면 조금 답답할 수 있어요. 그래서 타이밍을 잘 맞춰야 돼요. 본인하고 기운이 잘 맞는 곳을 가는 게 괜찮아요. 그리고 이분들은 계묘년에 자기 주장이 강해질 수 있어요. 그래서 사람들을 배려하고 수용하는 자세도 필요한 연도예요. 직장을 다니는 분이라면 진급을 할 수 있는 기운도 들어왔는데 구설도 생길 수 있으니 미리 주의하시는 게 좋습니다. 좋은 마음으로 사람들과 잘 지내세요. 그러면 행운도 찾아옵니다. 58세 병오생은 기운의 도움을 받을 수 있는 해예요. 그동안에 일이 잘 안 풀렸던 분들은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기운도 들어왔어요. 해결이 안 됐던 문제도 해결될 수 있고 고민과 갈등도 해결되어서 답답함이 풀리는 해예요. 하지만 사기나 꼬이면 주의가 필요한 해예요. 쉽게 호감을 불러들이는 일이나 사람은 조심하세요. 신중하게 잘 판단해서 좋지 않은 일은 피해 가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기운을 받아들일 때는 본인의 마음가짐과 자세가 중요하죠. 조급해 하지 말고 마음을 편안하게 가진다면 일은 자연스럽게 성사가 됩니다. 70세 갑오생은 고생 끝에 기쁨과 즐거움이 따르는 해예요. 임인년에 아홉수를 잘 넘기신 분들은 기분 좋은 행운이 따라옵니다. 계묘년에 기운의 흐름과 순환이 잘 돼서 힘들었던 일도 바로 회복될 수 있는 기운이에요. 그동안의 노력에 대한 보답을 받을 수 있고요. 대가도 따르는 해예요. 다만 이분들은 가족들과 잘 지내면 더 좋은 해가 될 수 있어요. 가정이 편안해야 좋은 기운이 흘러 들어와요. 서로 양보하는 마음을 가지고 서로를 위한다면 행운도 저절로 따라 들어오죠. 건강관리 잘 하시고 긍정적인 생각으로 마음 편안하게 가지세요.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 모두가 행복하시길 바라면서 마무리 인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23년 계묘년 새해에는 복 많이 받으시고 소원하는 일이 꼭 이루어지시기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